게임 완전 정복 키보드. 이 키보드 하나로 게임 승리 확정할 수 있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크로셀 울트라 이 점 일 SHOOTER HDMI 케이블 써봐라. 화질이 갑자기 흐릿해져서 짜증났던 적 있지? 이제 그럴 일 없다. 이 케이블만 있으면 초고화질로 게임이나 영화를 즐길 수 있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일 점 오 미터 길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HDMI 이 점 일 지원으로 높은 주사율과 에이치디알까지 완벽하게 지원해준다. 거기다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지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달바 시그니처 올쎄라 더블샷 써봐라. 피부가 뿌듯하게 환해지는 느낌. 오 일만 사용해도 확 느껴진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가벼운 무게에 디자인도 예쁘고 피부 미용기기라서 사용하기 너무 편하다. 정격 전압도 저전력이라 전기세 걱정 없고 케이씨 인증도 받았으니까 믿고 쓸 수 있다. 에이에스도 책임져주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피부 미용에 관심 많은 사람이라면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MCHOSE Ace 육십 Pro 육십팔 자기축 기계식 키보드 써봐라. 게임할 때 반응 속도 느리면 진짜 짜증나잖아. 이놈은 대기시간이 영 점 영일 millisecond라서 한 번 누르면 바로 반응하니까 게임에서 승률이 확 올라간다 아이가. 그립감도 최고고 스위치 hot swap 기능 덕분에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바꿀 수 있다니깐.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면 멋진 폭발이데이. 가격 대비 성능이 미쳤으니 이번 기회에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